저는요, 바보입니다.
자, 김대목 씨, 랩 좀 바꿔 주시라니까.
네, 아, 잠깐만요! 지금
지금 시작했어요. 우리 가족끼리 팀이네요. 아.
근데 저는 왜
외톨이. 외톨이 이래요.
놀리는 분들에게, 말 건드린 적 있잖아요. 아닙니다. 아니,
네. 자, 제가 1위 할 겁니다.
싫어요. 아니, 왜 다 칸을 왜 좋은 걸로 바꿨어?
저는
야, 니마 빼고 다 똑같은 차야.
아니, 어떻게 바꿨어?
바꿀 줄 모르니?
응.
야, 너 진짜 심각하다.
아니, 누가 아니, 누가 지금 나 끌어당겼어.
아,
그게 바로 나.
원이원이다.
네, 방법 쓰고요. 아! 아, 지금 완전 저 안 됐네요.
어머.
네, 잘 됐습니다.
아, 지금 김대목 씨는
아, 미쳐 나가고요.
아니, 미쳐 나갔다니.
완전 못 됐고요.
못됐다고요?
자, 목이 날아가고. 아, 진짜 왜 자꾸 안 될까요?
그러게요.
아, 이거. 네, 됐고요. 예.
공격 실패가 됐습니다.
뭐야, 이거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?
저입니다요.
야.
김대목 가만히 두고 와.
네, 제가 앞에 있어야지 공격을 할 수 있는데.
아, 제 김대목 지금 보이고요.
그래서요.
아니, 자르고요.
쏘려고요?
네, 왜요?
그래서요, 왜?
잘못이라도 했나요?
아니요? 없는데?
죄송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방패 괜히 썼다.
일단 방패는 한 개 써야겠네요.
오케이. 우리가 이기고 있다 하는 무슨. 원이빵빵 어디야? 아니, 원이빵.
예!
제가 1위를 했다!
저도 1위 했어요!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뭔 소리예요?
네, 안녕히 계세요.
저는 아니고, 안 돼요! 아니, 벌써 끝난 지 2분이나, 이면은.
왜요?
야, 니 14초나 했잖아요.
아니,
맞아요. 14초 이렇게 했잖아요.
전 영상 올렸을 때 50분이나 했어요.
오, <laughs> 그렇게 많이요?
저번에. 레벨 상승!
레벨 상승.
네.
20분 해보세요. 20분.
자, 제가 한 명 최근에서 한 명 초대하겠습니다.
네.
3명 초대해야겠죠?
아, 진짜 도연이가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
아니, 좀 누가 위로 올라가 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, 카트는 방법, 카트 좀 바꿀래요.
반장님!
오, 이태준! 아! 아!
야.
미안합니다.
야.
야! 도지님.
유.
아, 어쩔 수 없지. 우리라도 1등 해야 됐다. 내가 1위 할 거야.
이거 어떻게 바꾸냐고요?
화살표.
어떻게 바꿔?
네, 제가 1위를 하겠습니다.
야, 나 브레이크 밟을게.
저 혼자 이거 3위를
네.
세 판을 하게요.
전 지금 두 판인 상태입니다. 두 판 해야 돼요.
전 세 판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랭킹전.
네. 랭킹전 잘하시고요.
랭킹전 저 완전 잘하죠.
안 돼!
1등이에요, 1등.
네, 지금은
아, 지금 제가 춤추는 거.
야! 저 보세요. 진짜 잘하죠? 저 보세요.
아, 뭐야.
보여요? 이게 어떻게 보여요?
아, 뭐야, 이거.
어떻게 이렇게 잘 보일 수가 있어요? 눈이 얼마예요, 시력이? 1.5, 1.5가 엄청 안 좋은 거네요. 저는 50.6이랑 50.6이에요.
네, 저는 1.0.0, 1.0입니다.
<laughs> 주보시래요.
네.
잠깐만. 누가 부스터 써가지고 저는 1등을 해가지고.
저기 원이 빵빵 모였다.
머니빵빵이요? 제가 천혜한 머니빵빵. 최근에 같이 한 얘가 엄청 많아요. 최근에 같이
방패
우찬이다!
했어요.
쓰고.
아니, 여기 반말을 쓰면 안 되죠? 네?